부안과 고창 등 전북 서해안권은 철도와 도로 등 교통 인프라가 부족해 지역 발전이 더디다는 지적이 꾸준히 나왔는데요. 최근 노을대교와 서해안 철도 사업 추진을 위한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전북 서해안권의 새로운 기회로 이어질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이진철 기자입니다.
지난 17년 동안 짓는다 안 짓는다 말만 무성했던 부창대교. 지난해 고창군과 부안군은 교량 이름을 노을대교로 정하고 사업 추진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기존에 제시했던 교통과 물류망 확보 이외에도 노을을 보고 즐길 수 있도록 대교 자체를 관광 상품화한다는 계획까지 추가했습니다. 노을대교 초기 착공을 염원하는 양쪽 군민 3만 명 서명을 받아 관계기관에 전달했습니다.
국도 77호선의 유일한 단절 구간인 부안과 고창을 노을대교로 연결하면 65km를 우회해야 했던 이동거리가 7.5km로 줄고
전라북도와 남도를 잇는 서해안철도 재추진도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서해안철도가 놓여지면 군산 새만금을 시작으로 부안과 고창을 거쳐 목포까지 철도로 오갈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지역경제 발전과 서해안 관광 활성화 등 시너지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해안철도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고창과 영광, 함평 등 전남북 5개 시장 군수는 지난달 30일 공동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오는 6월 확정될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을 염두한 것입니다.
우리 5개 군이 다시 손잡고 우리의 수원인 서해안철도를 만들어서
분위기는 형성됐지만 실제 정책에 반영되려면 해결 과제가 만만치 않습니다. 노을대교의 경우 상권 약화를 우려하는 곰소지역 상인들과 환경 오염을 경고하는 시민단체 우려가 계속 나오고 있어 대책 마련에 손을 놓을 수 없습니다. 또 과거 서해안철도가 정부 계획에 포함되지 않은 이유인 낮은 경제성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도 요구되고 있는 상황. 노을대교와 서해안철도 사업 등 전북 발전의 핵심이 될 교통망 사업이 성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